지금부터 시작이야.
그게 그렇게 아무 일 없어 그냥 먹어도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꼬드랑이 뭔가 있는데 거기에 너가 관련돼 있어 이랬어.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막 그렇게
너 입까지만 나와도 돼? 독약과 아이스티의 차이.
왜냐면 나는 걔를 진짜 죄송한데 우리 당해주면 안 되는데 진짜 죄송한데
오. 그래서 저 <clears throat> 할 때 이런 거 좀 치워야 돼. 휴지 같은 거 살짝 이런 걸 앞에다 두고, 그리고 저 감성 뭔지 알지?
그래?
그리고 무조건 얼굴 일단 먹을 때 얼굴이 나오면 안 돼. 이런 거 먹을 때는.
어.
유튜버 중에 난 이렇게 찍는 거 지겨워 이제.
그게 뭔데?
맨날 똑같아.
너? 내가 찍어줄게.
어. 어.
보여?
이럴 때.
야, 진짜 열받는다 걔.
그리고 미니가 열이 빨리 받아.
병원 앞에 있는 야, 치킨에 맥주.
다리고기.
야, 나 코끼리 같아. <laughs> 그거 봐. 안녕. 아줌마들 같아. 야, 내 뒤통수 왜 이래?
엄마 TV 나왔다. 아니야, 저 거울이 그런
그래? 야, 뭐야. 꽃갈문 같아.
밤이 이쁘네, 조명이.
그니까. Our season. 너 나와도 돼?
응.
내 브이로그에?
사장님, 저희 진로 하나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오. <laughs> 와우. 두 번째 판. 네 손 안 나와. 곱창 1인분을 추가했어요. <laughs> 셀프 나레이션.
야, 그거 나레이션 하면 초짜야.
<laughs> 짜잔. 헐. 옷도 안 갈아입었다. 헐.